네, 안녕하세요. 러브라이프TV 러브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일 이제 수요일입니다. 유월 들어서 두 번째로 맞이한 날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르노삼성 QM5 차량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이제 큐엠쓰리 차량을 리뷰를 했었고요. 큐엠식스 차량도 현재 촬영이 되고 제가 이제 편집 중인 상태에 있는데 그 차량 올라가고 이 QM5 차량이 올라갈지 아니면 큐엠파이브, 큐엠식스 순으로 올릴지 그거는 제가 좀 고민을 해보고 이번 달에 이제 같이, 어, 동영상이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예, 구독자가 드디어 백 명을 넘었어요. 그래서 구독자 백 명을 넘어서 이벤트, 어제 영상이 이제 올라가기로 했었는데 어제 저희 이제 제가 일하는 회사 쪽에서도 좀 촬영이 있었어요. 방송국 촬영이 있다 보니까 좀 어제 제가 올리지를 못하고 이제 오늘 그 이벤트 관련돼서는 공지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르노삼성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QM5 차량이고 이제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차량 연식은 이천십사 년 초에 이제 출고가 된 차량이에요. 이천십사 년식 차량. 먼저 외관부터 함께 보시죠. 자, 여러분 이천십사 년식 흰색 차량이고요. QM5, 르노삼성 QM5 차량입니다. 어, 지금 칠 년 정도, 어, 출고가 되고 칠 년 정도 되었는데 차량 상태는 상당히 좋고요. 주유구는 지금 제가 잠깐 열어놨어요. 여러분들께 주유구 지금 보여드려야 해가지고 이렇게 저희 직원분 차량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월은 지났고 이제 유월에도 좀 다양한 차량 리뷰, 어, 예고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QM5 차량 먼저 외부 모습 좀 살펴봤고요. 이제 트렁크 쪽부터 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르노삼성 차량들 중에서 또 에스엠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주유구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QM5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그러니까 이 조수석 라인이죠. 이쪽에 주유구가 있고요. 어, 이천 씨씨 디젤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이 연식이 지금 이천십사 년식이다 보니까 이제 뭐 요소수를 따로 붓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네, 이천십사 년식, 어, 경유를 쓰는 디젤 엔진 차량입니다. 주유구 오른쪽에 있다는 거. 네, 보셨고 트렁크 함께 살펴, 아, 말이 안 나오네. <laughs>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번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네, 이제 개인 차량이다 보니까 차량 청결도나 이런 거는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자, 이렇게 보면은 차량 트렁크 크기가, 어, 저도 양쪽으로 살펴보면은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예, 이제 좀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인데, 어, 트렁크 크기가 아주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쪽까지 쭉 살펴봤는데, 네, QM5 차량 트렁크, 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동식 트렁크는 아니에요. 이렇게 열고 다시 닫히는 방식으로, 예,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보셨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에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륜구동 방식의 차량이에요. 자, 뒷좌석 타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 현재 기온이, 이거 기온이 이십팔 도 정도 되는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랫동안 아무래도 주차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침부터 이제 주차가 되어 있었죠. 그래서 차량 내부는 굉장히 뜨거운 상태입니다. 자, 이제 뒷좌석에서 본 이제 운전석하고 조수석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 모습도 좀 공개할게요. 제가 굉장히 지금 더운데. 네, 여러분, <laughs> 제 모습을 또 공개를 했습니다. 어, 마스크를 빨리 벗고 싶어요. 네, 마스크를 벗고 진행을, 어, 곧 해야 할 날이 오겠죠. 네. 뒷좌석에 제가 지금 탑승을 했는데, 어, 뒷좌석은 굉장히 편합니다. 크기는 중형 에스유브이 크기고요. 음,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 역시 건장한 남성 두 분, 여성은 세 분이 제 생각으로는 조금 좁을 것 같아요. 지금 차량을 제가 탑승을 한 상태인데 조금 좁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음, 뭐 시트나 이거는 이제 가죽 시트인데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시트 상태는 약간 이제 그 사용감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차량 다시 한번 이제 살펴볼게요. 자, 특별한 사항들은 없습니다. 지금 뒷좌석은 이렇게 가죽 시트 있고, 여기 이제 송풍구가 없어요. 예, 이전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즘 차량들은 대부분 이렇게 이 뒷좌석에 송풍구가 있어서 좀 시원한데, 대신 여기 이제 이 송풍구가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뭐 에어컨이나 히터 이쪽도 있습니다. 맞은편도 자리하고 있고요. 그렇게 뒷좌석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제 앞좌석과 조수석 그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더워서 좀 엔지가 많이 나왔어요. 지금 세 번째 <laughs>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예, 제가 그래도 또 유월에 아마 유월에 리뷰가 처음인데, 네, 많이 덥네요. 운전석 이동하겠습니다. 십사 년 QM5 차량 이제 운전석에 제가 직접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이고요. 자, 이제 문을 닫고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제 윈도우나 이쪽은 큰 차이가 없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엔 이제 이 조절을 하는 거, 그 백미러 조절을 이렇게 돌려서 하는 수동 방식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르노 삼성 차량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 이 카드키 방식이에요. 카드키 방식으로 요 이제 방향으로 넣게 되면은, 자, 이쪽에 이 카드키를 꽂는 슬롯이 있고 이쪽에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스타트, 스톱, 시동 버튼이 있어요. 브레이크를 밟고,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 년 정도 되는데 팔만 칠천 킬로미터, 그러니까 거의 만 킬로 조금 더 넘게, 그러니까 많이 탄 차량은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현재 라이트 같은 경우는 오토로 지금 되어 있네요. 네, 오토로 되어 있고 소리가 네, 조금 다르죠. 이제 그 에스엠 파이브하고. 네, 이게 지금 계기판 모습이고요. 그리고 다른 사항들 좀 보면은 티맵 내비 지금 되어 있네요. 티맵 내비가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에어컨, 여기 비상등. 심플합니다. 네, 이제 심플하고 여기 지금 십칠 점 오 도로 해놨어요. 너무 더워요 지금. 에어컨은 지금 삼 단으로 맞춰놨고, 여기 이제 히팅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라디오나 미디어 쭉 쓸 수 있는 그 버튼이 있고, 좀 아래로 더 내려가 보면은 이제 이제 사륜 차량인데 좀 이제 이게 이륜으로 하는 기능도 좀 있어요. 여기 오토 기능도 되어 있고 에이치디씨 기능이 있고요. 여기 이제 파킹 브레이크, 예, 있고 음성 안내, 여기 이제 이걸로 이제 돌리면서 조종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위에는 이제 티맵 있는 내비게이션이 티맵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은 뭐 별다른 사항들 없어요. 지금 여기 이제 요거는 설치한 블랙박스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하이패스 달려있는 하이패스 인식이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콘솔 박스. 네, 별다른 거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어, 여기 이제 유에스비 같은 걸 꽂게 되면 여기서 미디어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예, 참고하시면 되고, 다른 사항들은, 어, 이제 개인 차량이고 현재 운행 중인 차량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이 기능이 지금 달려있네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에도 있는데 그 여러분들 이제 차선 변경할 때 이제 다른 차량과의 간격이 제일 중요하죠. 보통 이제 좌회전 신호 놓고 갈 때 요 감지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륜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운전석에서 바라본 지금 그 시야, 이제 운전석에서 바라본 시야, 여기는 조수석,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기능들은 이제 심플합니다. 큐엠식스도 제가 이제 리뷰할 때 느꼈는데 이 QM5 차량도 굉장히 심플하고 좀 무난해요. 그리고 고장이 그렇게 많은 차량은 아니에요. 저도 이제 원래 이 차량을 제가 구매를 생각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 칠 년, 팔 년 전에 네, 구매는 하지 않았지만 네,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운전석하고 조수석 리뷰를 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차알못도 쉽게 알 수 있는 르노 삼성 차량이죠. QM5, 지금 뒤에 보시는 QM5 차량에 대해서 아주 간단한 리뷰를 했고요. 오늘 날씨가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내일은 또 비가 예정되어 있어요. 요즘에 오월도 그렇듯이 유월도 비가 좀 자주 오고 또 우리 장마도 이제 유월 달에 있잖아요. 그래서 덥지만 차량 리뷰는 좀 부지런히 유월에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칠, 팔월 휴가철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도 여러분들께 제가 찾아뵐 예정이고요. 어쨌든 구독자가 지금 백 명이 넘어서 저도 그만큼 더 책임감을 가지고 좀 열심히, 어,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보신 QM5 차량, 저도 이제 보고서 몰랐던 점은 또 직원분과 함께 제가 또 이해를 해서 여러분들께 뭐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영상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차량 외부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월 시작됐으니까요. 이제 날씨가 또 덥습니다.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좋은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